이번엔 좀 더 북쪽으로 향했다. 부두굴이라는 곳이다. 사원으로 향하는 한 무리의 사람들을 볼 수 있었다. 이슬람교도가 대부분인 인도네시아 타 지역과 달리 발리 사람의 90% 이상이 힌두교도들이다. 어디선가 터진 폭약 소리에 약간 놀란 듯 했지만 하던 일을 멈추지 않는다. 이곳에서도 원숭이들이 말썽인가 보다. 사람들이 가지고 온 재물을 빼앗으려는 원숭이와 이를 뺏기지 않으려는 사람들의 조용한 전쟁은 어느 사원이나 비슷하다. 제단에 제물을 올리며 기도 준비를 한다. 신들의 섬이라 불리는 발리에서는 이 지역 토착 신앙과 인도 불교 및 힌두교가 융합된 조금은 독특한 형태의 지역화된 힌두교, 발리 힌두교가 대세다. 기도가 끝나면 간단한 의식을 행하는데 성수를 머리에 뿌리고 마시면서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한다. 특히 발리 사람들은 매일 아침 상점이나 집 앞에서 찬안이라는 제사의식을 진행하는 등 종교 활동에 많은 시간을 보낸다.
Kami dari Desa Padang Sambian, dari Banjar Mertabuana, datang ke sini. Ini bersama rombongan PKK. Kalau di istilah Bali itu namanya kita bertirta yatra gitu. Jadi kita mengunjungi setiap pura-pura yang ada di Bali untuk bersembahyang bersama-sama. Udah, gitu aja. Hai. <laughs>
다소 경건할 것 같은 제사의식도 이들에겐 일상이라 모두 즐거워 보인다.
서로서로 찍고 있어요.